네, 우리 센터장님들은 제가 후보 때 한번 뵀던 것 같아요. 근데 제가 좀 전에 오다 보니까 한 분도 바뀐 분이 없다고. 그 진짜인가요? 그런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다시 뵙게 돼서 다행입니다. 이게 제가 후보 때 우리 주식시장 정상화를 통해서 이 정권 교체만 해도 주가 지수가 삼천 원 넘길 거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은데, 어, 실제로 그렇게 돼서 다행스럽고, 여러분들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계신 것도 그와 관계가 좀 있을까요? <laughs> 원래는 승진해야 된다고? 그러던데. 어, 저도 이제 실제 국정 경제 지휘봉을 쥐고 이렇게 실제 일을 하다 보니까 점점 더 증권시장을 포함한 자본시장 정상화가 중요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